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사 연습을 할 때 끊어읽기가 왜 중요한 것인가, 대사 연습을 할 때 끊기를 잘해야 된다, 왜 그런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연기 연습을 할 때 여러분들이 감정에 대한 연습도 하고 표현에 대한 연습도 하면서 그리고 이제 대사에 대한 연습을 하잖아요. 즉 우리가 이제 주로 하는 연기가 화술 연기, 그러니까 영화를 하나 연극을 하나 드라마를 하나 이 말을 통해서 전달하는 연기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대사 연습을 필수적으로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대사 연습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놓치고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끊기에 대한 것인데 오늘은 그 끊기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대사 연습을 할 때 여러분들이 급한 마음에 숨도 안 쉬고 감정 표현 위주의 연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연기를 절대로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아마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연기하는 걸 모니터를 해보면은 뭔가 되게 급한 것 같고 뭔가 되게 어색하고 뭔가 긴장돼 있고 뭔가 숨도 쉬지 못하고 이런 현상들을 발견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연기는 이완된 연기, 자연스러운 연기, 편한 연기, 그리고 관객이 보기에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연기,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끊기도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대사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대사가 논리적으로 전달되지도 않고요. 즉 의미 전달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중요한 정보 전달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감정 표현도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왜 그런 것인가? 제가 오늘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는 말을 할 때 어떻게 말을 해요? 어, 내가 말을 할 때 어떤 생각을 떠올리면서 말을 하고, 아직 생각이 정리가 안 됐으면 뭔가 뜸도 들이고 뭔가 포즈도 두고, 그리고 그 생각이 떠오르고 나면 그렇게 말을 하게 되죠. 근데 연기를 할 땐, 연기를 할 땐 대사가 이렇게 쭉 써 있잖아요. 대사가 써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생각을 떠올리지도 않고 포즈도 없이 끊기도 없이 그냥 대사를 갖다 일필휘지로 쳐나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게 급하게 대사를 치니까 의미 전달도 되지 않고, 그리고 연기를 하는 자기 자신도 대사를 하면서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고 뇌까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을 겁니다. 내가 말을 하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고 하는데 관객들이 알아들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일상에서는 뭔가 말을 할 때 뭔가 생각을 떠올리고 정리하고, 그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 뭔가 호흡도 조절을 하고, 그리고 생각이 떠오르지 않으면 뭔가 제스처를 취하기도 하고 그래가면서 말을 하잖아요. 근데 연기를 할 땐 제스처가 못 들어가죠. 네, 손동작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냥 대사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기를 했었을 때 여러분들의 연기가 되게 급해지는 것이고, 대사가 급해지다 보니까 의미 전달도 안 되는 것이고, 의미 전달이 안 되는데 감정 표현이 어떻게 될 수가 있겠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나중에 또 그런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릴 텐데, 동작선이 감정선이다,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즉 동작이 있어야지 감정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대사를 할 때 끊기도 없이 포즈도 없이 그냥 숨도 쉬지 않고 하는데 어떻게 동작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겠죠? 근데 우리가 일상에서는 어떻게 말을 해요? 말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제가 즉흥적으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 대충 어, 저는요 저번에 뭐 선생님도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성격이 조금 되게 좀 이렇게 내성적이고, 그래서 제가 어떤 말을 하면 사람들이 막 이상하게 생각할까 봐, 그래서 제가 말하면 사람들이 상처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말 안 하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말을 할 땐 뭔가 생각을 떠올리고 생각이 정리되고 말을 하고 감정이 정리되고 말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대사는 일방적으로 써있죠. 쭉 써있습니다. 작가가 써놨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작가가 이 말을 어디서 어떤 포즈를 둘 것 같고 어떤 느낌으로 하라고 이렇게 대사를 썼겠다 라고 하는 걸 분석을 해서 그걸 마치 내 말인 것처럼 연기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대사가 써있으니까 대사 플러스 감정 있는 척, 오직 감정 표현만이 목적인 것처럼 그렇게 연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기에 실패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대사를 할 때 끊기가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끊기를 왜 해요? 끊기를 하지 못하면 우리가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숨을 쉬지 못하면 우리가 대사 전달을 못할 뿐만 아니라 내가 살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일상적으로는 내가 생리적으로 이제 숨을 쉬는 겁니다. 즉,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끊기를 하는 이유는 내가 살아야 되니까 살기 위해서 숨을 쉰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생리적인 호흡, 생리적인 끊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살아야 되기 때문에 숨을 쉰다. 그래서 끊기가 생리적인 끊기, 논리적인 끊기, 심리적인 끊기 이렇게 세 가지의 끊기가 있다고 하는데, 생리적인 끊기가 숨을 쉬어야지만 우리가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끊기를 하고 그 끊기를 통해서 숨을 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논리적인 끊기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의미 전달을 명확하게 해야 되니까, 우리가 끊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상대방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끊기 하는 거 그거 있잖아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누가? 엄마가. 아버지 가방에 엄마가 들어가시면 어떤 거예요? 어우, 네, 끔찍한 경우의 수가 있을 수가 있겠죠? 예전에 제가 어렸었을 때 가방이 이렇게 크지 않았었기 때문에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누가? 엄마가. 이런 식이 되면 막 웃고 그랬거든요. 즉, 엄마가 어떻게 가방에 들어가? 그렇게 큰 가방이 어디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그렇게 큰 가방이 없었단 말이죠. 근데 요즘은 어때요? 여행도 많이 하다 보니까 굉장히 큰 가방들이 많이 있죠. 사람 하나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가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가방에 엄마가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끊기를 잘못하면 똑같은 내용의 말이 전혀 다른 의미로 왜곡돼서 전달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시는 거죠. 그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왜 가방에 들어가셔요? 누군가가 집어넣었을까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건 누군가가 집어넣은 거겠죠? 네, 살인사건 뭐 이런 거. 그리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누가? 엄마가? 할머니가? 그러면 이제 끔찍한 살인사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끊기를 잘못하면 완전히 다른 의미로 곡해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논리적인 끊기, 즉 끊기를 제대로 해서 의미 전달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이게 배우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대사 전달도 안 되는데 의미 전달도 안 되는데 무슨 연기를 해? 말도 못하는 놈이 무슨 연기를 해? 이런 식의 비판을 듣는 게, 말이 제대로 안 되면 의미 전달을 제대로 못할 수가 있고, 그리고 주어진 문장의 의미를 완전히 왜곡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배우는 기본적으로 말을 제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 왜? 의미 전달을 명확하게 해야 되니까.
근데 배우가 대사를 할 때 단순히 의미 전달만을 해서는 이 드라마가 원하는 어떤 목적을 이룰 수가 없겠죠? 즉 감정 전달이 되게 중요합니다. 감정 표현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감정적인 상태, 심리적인 상태에 따라서 끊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심리적인 끊기, 심리적인 포즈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즉 내 감정에 따라서 끊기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너를 좋아해 이런 말이 있으면 어디를 끊을 수가 있을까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는 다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 널 좋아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짧은 문장을 가지고 다 이렇게 토막낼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난 널 좋아해 이렇게 한 호흡에 간단하게 처리하기도 하죠. 근데 여기에 어떤 의미를 담아내고 싶다고 하거나 어떤 강조를 두고 싶다고 하거나 어떤 심리적인 상태를 전달시키고 하면 우리가 끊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즉 포즈를 두게 된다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난 널 좋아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난 다음에 심리적인 포즈가 발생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오는 첫 번째 단어 너가 강조가 되게 되죠. 즉 난 널 좋아해 하면 너가 강조가 되는 겁니다. 반면에 난 널 좋아해 하게 되면 좋아해가 강조가 되겠죠. 이렇게 끊기 다음에, 즉 포즈가 있은 다음에 오는 첫 번째 단어는 강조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조를 할 때 단순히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 단어를 액센트를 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만 강조를 주는 게 아니라 포즈 다음에 오는 첫 번째 단어는 강조가 된다. 그래서 이러한 강조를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심리적인 상태를 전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나는 너를 좋아해 그러면 난 너를 미워하지도 증오하지도 않고 좋아한다고 하는 게 강조가 되는 거고요. 난 널 좋아해 하면 나는 쟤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널 좋아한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단순하게 끊기, 끊기 다음에 오는 포즈를 이렇게 뒀었는데 이 끊기에 어떤 뉘앙스를 두게 되면 나의 심리적인 상태를 유효적절하게 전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나 너 좋아해. 그러면 이 사람이 아, 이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아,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정말로 애틋하게 좋아하는구나. 어떤 뉘앙스가 전달되겠죠? 그리고 난 널 좋아해. 그러면 좋아한다고 하는 게 되게 강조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마음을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어떤 감정을 제대로 전달하고자 한다면 이 끊기, 포즈, 심리적인 끊기와 심리적인 포즈를 여러분들이 유효적절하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대사를 할 때 아예 끊기는커녕 숨도 안 쉬고 이제 대사를 하는 습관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숨도 쉬지 않고 대사를 하는데 어떻게 의미 전달이 되고 어떻게 감정 표현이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호흡과 발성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숨을 쉴 수 있어야 된다. 호흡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대사를 안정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여러분들의 감정 표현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그런 편안한 상태의 호흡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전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난 널 좋아해!
난 널 좋아해! 이렇게 해서 내 감정 표현을 하는 방식도 있겠지만 그렇게 굳이 하지 않고도 나 너 좋아해. 즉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충분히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 이 사람이 이 대상에 대해서 어떤 심리적인 상태를 갖고 있겠다, 이런 것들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절규에 가깝게끔 감정 표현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떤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내가 굉장히 작은 말로도 그 사람한테 내 감정을, 내 마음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끊기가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나 포즈 두고 너 좋아해 해놓고 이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나 너 좋아해 이렇게 시선 처리도 하고 동작도 처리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 하고 포즈를 둘 수 있으면 이 포즈를 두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사이에 시선 처리도 할 수 있고 동작 처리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심리적인 상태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즉, 나 포즈 두고 우물쭈물하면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 그러다가 뭔가 용기를 내서 나, 나 있잖아. 나 너 좋아해 하고 이렇게 포즈를 두면서 여러분들이 시선도 불안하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그리고 동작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이 인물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심리적인 상태를 보다 효과적으로, 그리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지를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좀 아까 얘기했었지만 동작선은 감정선이다. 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동작이 없으면 감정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대사를 할 때 끊기가 존재하지 못하고 포즈가 존재하지 못하니까 그 사이에 끊기와 포즈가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동작을 넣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끊기와 포즈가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시선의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선의 변화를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건 가장 작은 동작선, 즉 눈동자가 움직이거나 고개가 움직이는 건 동작선 중에서 가장 작은 단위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작은 시선 처리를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주 미세한 마음의 변화, 아주 섬세한 감정의 변화, 이걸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땐 이런 포즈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즉 끊기도 없이 하다 보니까 시선 처리도 못하고 감정 처리도 못하고 동작 처리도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패한 연기를 반복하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사를 할 때 그냥 대사하기에 급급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은 이 말과 말 사이에 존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즉 내가 그 인물로서 그 인물의 호흡으로서 존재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대사를 할 때 왜 자꾸 급해질까요? 여러분들은 대사치기에 급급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인물로 존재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일상에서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 막 숨도 안 쉬고 말을 해요. 뭐 물론 이제 개인적으로 캐릭터상 아예 그런 친구들이 있기도 하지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숨도 안 쉬고 말을 하거나 급하게 말을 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급하게 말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급하게 말을 하는 경우도 여러분들은 숨 쉴 곳에서 숨 쉬고 끊기를 할 곳에서 끊기를 하고 여러분들의 심리에 따라서 포즈를 두기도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연기가 일상을 닮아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일상에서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고요. 내가 말을 할 때 써져 있으니까 막 외운 것처럼 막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말을 할 때 내 생각이 정리돼야지 말을 하고 내 감정이 정리돼야지 말하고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내가 말을 바꾸기도 하고 이렇게 자극과 반응을 통해서 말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숨도 안 쉬고 연기를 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반응을 볼 틈조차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지속적으로 얘기하지만 연기는 액팅이라고 쓰지만 사실은 reacting입니다. 즉 상대방의 반응에 대해서 내가 반응을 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한테 무슨 말을 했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내가 말을 할 때 상대방의 어떤 반응, 상대방의 표정의 변화, 이거를 내가 미처 인식을 하지 못하고 말을 한다고 한다면 그게 어떻게 살아있는 연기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겠죠? 즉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건 살아있는 연기를 원하는 거니까 살아있는 연기가 되고자 한다면 대상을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대상을 인식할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 대사 연습을 할 때 끊기, 포즈 이거를 두면서 뭔가 숨 쉴 수 있는 공간, 이걸 둬가면서 연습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상대방의 변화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내가 어떤 동작선을 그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가 대사연습을 할 때 끊기를 신경 써야 되는 이유, 끊기가 왜 중요한가, 포즈가 왜 중요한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제 대략 살펴봤는데요. 앞으로 제가 이제 배우화술, 연기 화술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전에 호흡과 발성에 대한 거, 복식호흡이 중요하다, 횡격막 위주의 호흡을 해야 된다, 내가 들숨이 들어오면 정리하고 정리하고 지탱할 수 있어야 된다, 내가 상대방을 보고 연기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계속적으로 하는 게 이게 결국은 우리가 연기를 제대로 표현하려면 이러한 요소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 중요한 요소들을 제가 한 방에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렇게 낱개로 짜게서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하는 내용을 다 다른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그것들이 다 한꺼번에 이루어져야지 여러분들이 자연스러운 연기를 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명심하기 바라면서 네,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동영상 볼 때까지 안녕.